네, 반갑습니다. 슈가티비. 이전에 수빈이, 수환이 둘 다 혼자서 이렇게 아빠랑 같이 여행을 간 적이 있었는데, 네, 수아도 이제 아빠랑 둘이서 여행을 가고 싶다고 해서 오늘 수아랑 같이 서울로 급식왕 보러 갑니다. 그래서 지금 대전 터미널에 와 있고요.
소원 이게 제일 맛있는데. 아빠 소원 이게 제일 맛있어.
석기시대?
응.
그 초콜릿?
응. 이게 제일 맛있어.
맞아. 네, 감사합니다. 자, 김밥 좀 한번 먹어. 배 안 고파?
배고파.
서울 6, 7, 8. 서울 프리미엄. 야, 고속버스를 또 다 타봅니다.
나 너무 좋아.
<laughs> 지금 탑승하러 왔습니다. 그래서 한 시간은 한 2시간 정도 버스 타고 갈 거고요. 서울에 가서 빨리 박공주 쌤이랑 또 누구지?
발가락.
발가락 쌤 있어 확실히?
응.
발가락 쌤 그리고 도티? 아니 도티가 아니고 구구쌤, 박공주 쌤, 구구쌤, 발가락 쌤, 또 누구?
구구쌤. 손가락.
손가락 쌤? 또 한 명 있잖아 아까 얘기했던.
동티쌤.
동티쌤? 동티쌤을 만나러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서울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너도 해. Let's go. 어? Let's go 해.
Let's go.
<laughs> 아, 여기 되는 건가 보다.
15번 좌석입니다. 17번 좌석입니다.
여기 더 들어가야 돼. 여기다, 여기다.
응?
요 안에.
다시 여기.
이야. 아, 잠이나 자자.
어, 여기다.
아. 이야. 어? 좋지. 야, 발 받침대도 있어 이렇게. 응?
무슨 영화 봐?
영화도 있고 뭐 뽀로로 이런 거 없어?
핸드폰 볼까?
응.
하나도 안 돼.
하나도 안 돼. 아, 와이파이가 아직 안 터졌네. 예, 와이파이가.
잘 나와? 지금 지하철 타러 왔잖아. 버스 타고 지하철 타고 이제 거기 급식왕 보러 갈 거야. 그래서 지하철 카드 꺼내서 찍고 나가면 돼. 어? 해봤지? 겁나면 안 돼. 누나는 또 겁나서 막 이래 그러면 안 되고, 봐봐. 여기다가 네 카드 어딨어? 카드 엄마가 고속 충전했대. 이거를 그냥 여기다 대면 돼. 여기 화살표 있는 대로 여기다 대. 여기 대고 나가. 나가. 아니, 여기다 대고, 여기다. 여기 대고. 아니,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laughs> 장애 이쁘지? 아니, 엄마가 충전을 안 해놨어, 씨, 열받게야. 5,000원을 충전해보자고.
아빠 왔어.
이제 고속버스 터미널에서 내려가지고 지하철 두 개를 타고 지금 혜화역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급식왕이 3시에 시작인데 지금이 12시거든요. 그래서 그 전에 시간이 너무 비어가지고 국립어린이과학관이라는 곳에 가서 한 2시간 놀다가 이제 연극을 보러 가겠습니다. 지금 어디야? 일로 쭉 가면은 국립어린이과학관이 나온대. 드디어 옥천에서 출발해서 무려 지금 12시 30분, 집에서 8시 반에 나왔는데 12시 30분에 국립어린이과학관에 도착을 했습니다. 소감이 어때? 어? 멀리도 왔지?
네.
어? 박공주쌤, 조조쌤, 얌생이, 그 다음에 한 명 누구? 한 명 누구 나온다 했지? 여기 한번 봐줘. 슈가티비. 응? 4D 영상관이 있고 여기는 창작교실과 상상 놀이터가 있답니다.
상상로.
상자를 밀어보래. 여기 손을 놓고 상자를 밀어보래. 이렇게 밀어보래. 상자를 들어보세요.
돌려. 오른쪽 방향 돌려. 아, 네가 돌리니까 올라간다. 볼링공이야? 볼링공이. 간다. 수아 간다. 이거는 이런 거 읽어봐야지. 공기나 물속에 있는 물체를 위로 떠오르게 하는 힘을 말해요. 부력이란. 부력이란 물체를 위로 떠오르게 하는 힘을 말한대. 뭐 이거 뭐 하면 뭐 어떻게 된대? 어? 전혀 안 신기해, 맞지? 이거는 저속 눌러봐. 천천히 갈 때. 날개, 뼈, 알, 몸, 꼬리.
야.
이야, 전혀 관심 없다, 맞지? 가자.
아빠 요거
야, 끝났어. <laughs> 500원. 씨.
다시 해.
돈 쓰기 쉽다, 야. 이거는 1,000원이야. 딱 한 번만 해, 그럼. 알았지? 어?
아, 이거 요거 할래.
야, 요거. 야, 너 이제 딱 한 번만 해. 미련 없이 포기해야 된다, 실패하면. 가. 그렇지? 뭐야? 야, 어디 하는 거야? 1,000원 날렸고.
다시 해.
아씨. 아니, 진짜 마지막이야.
아, 진짜 마지막이야.
어? 어, 진짜 마지막. 이제 끝이야.
아니 거꾸로 이게 탔어.
여기 힘이 없대. 야, 어디 잡는 거야? 끝. 하지마, 하지마.
몰라. 다시 해.
하지마, 아니야, 아니야.
아빠 요거.
아니야, 아니야, 그만해. 어떻게 하는 건지 알아?
응, 알아.
어떻게 하는 거야?
요거 화살표 요거 이렇게 요거 똑같은 거 이렇게.
자, 야, 잘해. 오! 뭐야? 오!
된다 했잖아. 어떻게 꺼내?
꺼내줘, 꺼내.
안 꺼내져.
야, 이거 뽑았냐?
된다 했잖아, 아빠.
이거 어떻게 뽑은 거야?
된다 했지?
야.
와, 맹구 같네.
아, 어려운 거다, 이거.
된다 했잖아.
이제 미련 없이 가자. 아. 그러면 연극 보고 한강을 가서
거기서 맛있게 먹어요.
자전거 타고 뭐 배달이 와?
이제 여기 가면 이제 박공주 쌤 만나기 이제 30분 전이야.
아니.
진짜야. 얼마 안 남았어. 어때? 응? 기분이 어때?
좋아.
좋아?
응. 여기 있다, 급식왕.
<laughs> 그래, 맞지? 박공주 쌤, 조조 쌤, 얌생이 생그리.
진짜 4명 같다.
김명진이고요. 네이버로 아마 했을 것 같은데.
뜨거워요, 아버지.
네.
자, 10분 쇠고기.
또 깨졌다고 울면 안 돼, 수아야.
울지 마. 사장님 한 개 더 해줄게. 세모요? 네.
침발로 침.
발라도 돼.
이쑤시개 침발로 살아야. 오징어 게임에서 침발로 살아야.
그래. 하고 싶은 대로 해.
응. 어?
또 살았다.
실패했어?
아니?
오, 감사해요.
아!
아, 실패.
네, 안녕하세요.
<laughs> 어? C 48, 49, 50. 수아가 그렇게 보고 싶어 하던 급식왕 보러 왔습니다. 이야. 응? 수아야, 너 이제 급식왕 보면 저 급식 잘 먹을 거야? 알았어, 조용히 할게. <laughs> 친구 있나 봐봐, 혹시. 옥천에서 온 친구 있나?
없지.
<laughs> 삼양초등학교 다니는 사람 하면 어떡할 거야? 이따 손 들 거야?
응.
알았어. 몇 학년 몇 반인지, 너 몇 학년 몇 반이지? 1학년 1학년 1반.
아니, 2반.
1학년 2반 몇 번이요?
19반.
19번?
응.
알았어. 그럼 이따 번호 부르면 대답해. 1학년 2반 19번.
이쪽도 볼게요. 고따바. 자, 정면 볼게요. 고마워요. 자, 주민 주마 기능도 가능하거든요. 자, 맨 뒷자리 기다리세요. 주민. <laughs> 저도 많이 창피합니다. 예쁘게 찍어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승아야, 좋아, 봐봐.
네, 찰칵. 찰칵. 찰칵.
가운데도 볼 거야,
자, 가운데도 볼게요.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알았어.
고마워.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입만 먹어. 이제 아까 저녁을 좀 일찍 먹고 나서 처제 집에 와서 좀 쉬다가 지금은 이제 한강에 한번 가보려고 해요. 한강 가서 뭐 라면 먹고 뭐 한강에서 자전거 타고 뭐 이런 것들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한강 가서 한번 그 경치 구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처제 차 타고 이동을 할 거예요. 한번 가봅시다. 그럼 let's go!
리스코.
수아야, 1등으로 보고 싶은 사람.
엄마.
엄마 1등? 2등은 슈슈?
슈슈.
언니랑 오빠는 이제 강아지보다 못해? 3등
오빠.
오빠가 보고 싶어? 언니가 꼴찌야? 언니가 꼴찌? 진짜? 가보자.
엄마.
응? 수아는 아빠만 볼 수 있는 거야.
엄마.
<laughs> 응?
엄마랑 갈 거야.
엄마 원래 안 오고 아빠랑 둘이 있다가 내일 가기로 했잖아. 원래 오기 전에. 응?
아니,
맞지?
아니.
이거? <laughs>
이걸로 이제 엄마는 오늘 못 보는 거야, 알겠지?
어떻게 나와?
만들어주나 봐. 35,000원이라고? 55,000원? 아, 꺼내래. 아, 이렇게 꺼내는 거구나. 이렇게. 자, 이제 기분 좋아졌지? 어? 아, 보라색 빨리 네가 타.
야, 초록색 타자.
브레이크고요. 네, 이렇게 하면 돼요. 그것도 브레이크고 쭉 가시면 삼거리 나와요.
네.
여기서 네, 네.
한쪽만 브레이크 잡아도 멈춰요?
네, 한쪽 여기 삼거리 쭉 나와요. 그러니까 요 울타리가 있어.
네.
이렇게 돌아서 다시 일로 오셔서 반포대교 넘어가시면 안 돼요.
네. 네.
돌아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가자, 가자.
이거 뭐야?
꿀잠 자겠다, 오늘 수아야, 맞지?
응.
아, 옆에 나 너무 가깝어.
왜? 아니, 괜찮아. 내가.
띠빵빵.
어?
지켜주세요. 띠빵빵. 어디 갔어?
뭐야?
아야, 뒤에 봐, 인사해.
제일 신났던 건 뭐야?
솜사탕.
솜사탕? 인형 뽑기 그거보다 솜사탕이 더 신나?
나 이어볼게.
1등은 인형 뽑기야?
아니, 1등은 급식왕,
1등은 급식왕.
2등은
2등은
토끼, 응,
인형 뽑기? 3등은
아이스크림, 응,
아이스크림? 달고나는?
그 다음 달고나,
3등 무슨 아이스크림?
초코 아이스크림.
충북 옥천에 닭발 맛집 추천해줘.
옥천에서 닭발 맛집으론 닥치고 발굴이 유명해.
야.
화끈하고 깔끔한 매운맛으로 인기 많아.
오.
또 발바닥이라는 포차도 닭발로 유명하니까 한번 가볼만해. 맛있게 먹어.
닥치고 발골에서는 무슨 메뉴가 제일 인기 많아?
닥치고 발골에서는 매콤한 통뼈 닭발 세트랑 무뼈 닭발 세트가 제일 인기 많아. 게다가 불향 가득한 오돌뼈 세트도 추천 메뉴 중 하나야. 맛있게 즐겨봐.
고마워.
국물 닭발은 어때?
국물 닭발은 어때?
국물 닭발도 엄청 인기 있지? 얼큰하고 자작한 국물이랑 닭발이 잘 어우러져서 밥이랑 같이 먹기 딱 좋아.
아빠는 바보였어.
매콤한 맛에 쫄깃한 식감까지 즐길 수 있어서 좋아하는 사람 많아.
야은이 먹게 자주.
닭발 닥치고 말고 사장은 어때?
찾는 중.
미안하지만 닥치고 발골의 사장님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공개되어 있지 않은 것 같아.
사장. 단촉 말고 사장은 지금 있어요.
사장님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슈가티비에서
오, 우와!
<laughs> 다시 물어봐.
우와, 대박!
어떻게 알아?
또 해봐. 닥치고 발골 사장에 대해서 다시 설명해줘.
미안하지만 닥치고 발골 사장님의 개인적인 정보는 공개되어 있지 않아. 대신 유튜브 채널 슈가TV의 제43화에 사장님의 하루를 다룬 영상이 있으니까 그걸 참고해보면 좋을 것 같아.
와, 대박이다.
우와.
대박!
진짜 똑똑하다. 너가 제미나이를
<laughs>
도움이 됐다니.
이겼어.
하하, 고마워. 언제든 궁금한 거나 필요한 거 있으면 편하게 물어봐.
대박.
궁금한 거 있어, 이제.
와, 진짜 제미나이보다 똑똑하다.
아빠가 바보였어.
어?
응. 그래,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 들러줘.
대박.
아이폰이 챗GPT가 1등이야.